3월 22일 토요일 경건의 시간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온 땅과 그 안에 가득 찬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땅의 기초를 세우시고 질서를 부여하셨듯이 저희의 마음에도 주님의 진리로 견고한 기초를 놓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 성령께서 저희를 깨우쳐 주시고 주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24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땅과 그 안에 가득 찬 것이 모두 다 주님의 것, 온 누리와 그 안에 살고 있는 모든 것도 주님의 것이다. 분명히 주님께서 그 기초를 바다를 정복하여 세우셨고 강을 정복하여 단단히 세우셨구나. 누가 주님의 산에 오를 수 있으며 누가 그 거룩한 곳에 들어설 수 있느냐. 깨끗한 손과 해맑은 마음을 가진 사람, 헛된 우상에게 마음이 팔리지 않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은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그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을 사람이다. 그런 사람은 주님을 찾는 사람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하는 사람이다. 셀라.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힘이 세고 용맹하신 주님이시다. 전쟁의 용사이신 주님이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주님. 그분이야말로 영광의 왕이시다. 셀라. 아멘. 어느 도시에 아주 유명한 미술관이 있었습니다. 이 미술관은 수많은 명화와 조각 작품을 소장하고 있었지만 그곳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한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청결이었습니다. 입구에서 방문객들은 반드시 손을 씻고 신발에 먼지를 털어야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미술관의 큐레이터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아름다운 예술 작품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더러움이 스며들면 시간이 지나면서 작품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거룩한 분이십니다. 그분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려면 우리는 깨끗한 손과 정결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시편 24편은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주인이시며 우리가 그분 앞에 설 자격을 갖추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며 그분 앞에 설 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영광의 왕을 맞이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만물의 주인이시며 모든 것이 그분께 속해 있음을 선포합니다. 땅과 그 안에 가득 찬 것이 모두 다 주님의 것이고 온 누리와 그 안에 살고 있는 모든 것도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이므로 우리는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2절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 기초를 바다를 정복하여 세우셨고 강을 정복하여 단단히 세우셨다고 고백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무질서하고 혼돈스러웠던 물 위에 질서를 세우시고 땅을 견고하게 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1장을 보면 하나님이 창조를 하실 때에 물이 이미 존재하는 것으로 묘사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정복하시고 땅을 세우셨습니다. 이는 고대 근동의 창세 이야기들과 달리 하나님께서 어떠한 혼돈의 세력과도 싸우지 않으시고 오직 그분의 권능으로 질서를 창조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이 사실은 우리의 삶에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우리의 삶이 혼돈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질서를 세우시며 우리의 기초를 견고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주권자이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께 의지하고 그분의 통치 안에서 살아야만 합니다. 다윗은 묻습니다. 누가 주님의 산에 오를 수 있고 누가 그 거룩한 곳에 들어설 수 있느냐고 말입니다. 이 질문은 성전 입문의식의 일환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묻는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외적인 깨끗함뿐만 아니라 내적인 정결함도 요구되었습니다. 4절에서 다윗은 대답합니다. 깨끗한 손과 해맑은 마음을 가진 사람, 헛된 우상에게 마음이 팔리지 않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이라고 이해합니다. 깨끗한 손은 윤리적으로 정직한 삶을 뜻하며 해맑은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고 거룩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헛된 우상에게 마음이 팔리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는 삶을 가리킵니다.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것은 신실하고 정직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5절은 이러한 삶을 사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을 강조합니다. 그런 사람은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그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복은 겉으로 보이는 물질적인 축복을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서 오는 영적인 축복을 의미합니다. 의롭다고 인정받는다는 것은 외적인 윤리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받아들이시고 인정하신다는 뜻입니다. 또한 6절에서 다윗은 이러한 자들이 주님을 찾는 사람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하나님과의 언약적 관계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참된 예배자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고 그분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자들임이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은 형식적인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추구하는 삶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을 맞이하는 장면을 그려냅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신다. 이는 전쟁에서 승리한 왕이 개선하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맞이하는 예루살렘 성문을 의인화하여 표현한 것입니다. 8절에서 영광의 왕이 누구냐고 묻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답은 힘이 세고 용맹하신 주님이시다. 전쟁에 능하신 주님이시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하신 강한 용사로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임을 나타냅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으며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언약궤를 성전으로 다시 드리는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또한 9에서 10절을 보면 동일한 질문과 답변이 반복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시며 모든 영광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시편 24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그분 앞에 설 자격을 갖추기 위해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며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맞이하는 자들이 되어야 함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왕이기도 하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깨끗한 손과 해맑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높이며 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실 때 우리는 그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을 우리 삶의 왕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왕으로 임재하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의미 없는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실로 찾고 그분의 영광을 사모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를 바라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 저희가 주님의 거룩한 산에 오르기에 합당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깨끗한 손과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며 세상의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저희를 지켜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의 삶에 들어오실 때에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기쁨으로 주님을 모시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온전히 주님을 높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